관상에 그 사람 전생이 다 나오나요?
예, 관상을 보면 그 사람이 정확하게 나와요. 그리고 관상을 볼 때 아리까리한 관상도 있고 정확하게 이 사람은 정확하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 자체가 관상이. 그래서 예를 들면 호랑이를 볼 때는 뭐를 봐야 될까요? 호랑이를 봤을 때 눈. 예를 들면 관상에서 이 전생을 볼 때는요, 귀에서 나오는 전생, 코에서 나오는 전생, 눈에서 나오는 전생, 얼굴 윤곽에서 나오는 전생, 입에서 나오는 전생, 목소리에서 나오는 전생, 이렇게 해서 전생이 정확하게 구분이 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서 바로 사람의 형국이 나오면 전생에 사람이었다. 그런데 거기에 관상에서 사람이었는데 주둥아리가 삐쭉 나왔다. 그럼 뱀관상이 나온겨. 사람이 사람으로 태어났다가 뱀으로도 태어났다. 이렇게 나오는겨. 그리고 돼지관상. 돼지관상을 딱 보면 정확하게 돼지관상이 나와요. 이해 가시겠죠? 그 풍채도 그래요. 여기 전세계 돼지가 있었거든요. 여기 계신 분이. 웃어요. 예, 정확하게. 예. 그 돼지가 어떤 돼지였냐면 너무 귀여웠어요. 전생에도. 돼지가. 그런데 일찍 일찍 죽었네. 그러니까 포동포동할 때 있잖아요. 18세, 인간 나이 18세. 그러니까 돼지 나이 한 3개월째 죽었어요. 3개월째 죽은 돼지는 이게 풍성해요. 그리고 3개월째 된 돼지는 이뻐요. 그게 얼굴이 이뻐서 그런 게 아니라 몸매가 포동포동하게 이쁘다. 예. 근데 왜 죽었을까요? 6개월째 죽어야 되는데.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바로 3개월 어린 돼지다. 그러면 어떤 성격이 나와요? 나이는 있어도 아직 철부지의 애기라는 얘기예요. 3개월짜리밖에 안 되니까. 이해 가시겠어요? 그런데 늙은 돼지도 있어요. 여기에. 그런데 그 늙은 돼지는 12달을 살았네. 아니 12달 더 살았네 보니까. 예. 아니 고기는 질긴데 새끼 양육을 많이 했시오. 새끼들이 주렁주렁 한 몇 배를 낳으시오. 예, 딱 보여요 그게. 돼지관상들은 딱 보면 딱 나와요. 그럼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여기 유튜브 나가도 되죠?
누군지 궁금해요.
예. 그러면 이렇게 윤화보살님하고 둘이 나오세요. <laughs> 이쪽으로 나오셔서. 이게 관상 보는 방법이요. 아이, 그냥 나와요. 풀지 말고.
이쪽으로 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고 이쪽으로. 이렇게 방송을 보세요. 두 분 다 전생에 돼지였시요. 돼지였는데 누가 꽃돼지일까요? 이쪽에 나이 더 들었는데? 유나가 꽃돼지? 왜? 왜? 그렇게 보면 안 돼요. 돼지가 몸매가 좋다는 건 늙었다는 얘기요. 돼지가 등치가 좋은 건 젊다는 얘기요. 이해 가시겠어요? 그럼 몸매로 봤을 때 누가 더 돼지 몸이 나와요? 포동포동 이쁘지요? 이 몸, 이런 분들은 쉬워요. 그러나 이걸로 보는 게 아니라 관상으로 보는 게요. 얼굴 누가 더 늙었시요? 딱 봤을 때 윤화보살님이 더 늙었시요? 이쪽이 더 늙었시요? 예?
나이대로 가겠죠.
나이를 보면 안 돼요. 그 사람의 철이 들었나 철이 안 들었느냐.
윤화보살님이 철이 들었어요.
더 들었죠? 근심이 많은 관상이요. 이건 수심이 많다. 수심이 많으면 뭐가 필요해요? 첫째, 밥을 못 먹었잖아요. 돼지는 수심이 많다는 건 밥을 못 먹었다는 뜻 아니요. 밥을 많이 먹었으면 수심이 없다는 얘기 아니요. 욕심만 있다는 게 아니요. 욕심이 가득하잖아요. 저놈이 내 거 먹었어. 내가 꿀꿀꿀꿀꿀 하면서 먹는디 저놈이 먹었어. 이런 관상이요. 눈을 봐야 돼, 그 관상은. 이해 가시겠죠? 그리고 저쪽 한번 보세요. 저쪽. 입이 튀어나와시오. 뜰버. 뜰버. 예, 지금 본인 관상 보는겨. 뜰지요? 그리고 윗입술이 튀어나왔지요? 돼지 때도. 근데 왜 살이 쪘을까요?
스트레스.
저놈이 더 먹었어. 스트레스 받았시오. 이해 가시겠시오? 근데 이제 윤화보살님을 한번 딱 봐요, 여기. 윤화보살님 눈에는 수심이 있시오. 이 수심은 어떤 수심이요? 전생에 돼지였으면 돼지가 먹는 거 빼고 수심이 어떤 게 필요해요?
자는 거?
아니요, 내 새끼들. 누가 새끼를 더 많이 낳았것이요?
<laughs> 많이 나셨네요.
새끼 안 낳으시오? 아직도 이시오? 죄송해요. 이거는 실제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라. 그것은 왜냐하면 관상이 그대로 나와요. 전생에 돼지였는데 새끼를 한 번도 못 빼시오. 새끼를 빼려면 못해도 8개월에서 12달이 돼야 되거든요. 그런데 유대 윤화보살님은 새끼를 빼시오. 많이 빼시오. 한 번에 12마리씩 빼시오.
그러니까 그 새끼들을 다 분양 갔을 거 아니요. 그러다 보니까 얼굴에 근심이 많은 게 저 돼지 새끼는 많이 먹었을까? 저 돼지 새끼는 제대로 못 먹어서 삐짝 말랐을까? 온갖 근심 걱정이 많은 돼지요. 그리고 돼지의 특징이 뭐요? 앞에 봐요. 웃어봐요. 바로 요거요. 다시 눈. 돼지 특징이 뭐요? 웃으면 이렇게 내려가요. 그죠? 알아요? 똑같지요? 윤화보살님도 똑같지요? 봤지요? 정확하게 이렇게 돼지 관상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생에 두 분은 돼지였다는 얘기죠. 그리고 오래 사는 돼지, 빨리 죽은 돼지. 그러면 3개월 만에 죽었다면, 전생에 죽었다면 어느 나라에 있었을까요? 알아맞히면 산삼주 한 병. 어느 나라 돼지?
우리나라 돼지요.
베트남?
우리나라 돼지.
예, 중국. 왠지 아시죠? 중국에 가면 어린 돼지로 요리하지요. 쫙 잘라서 쫙 펴서 나무 저 쇠꼬치 해갖고 쫙 해갖고 들들들들 돌리지 이렇게. 그죠? 그리고 빨갛게 익어버리죠. 그리고 입에는 뭘 집어넣어요? 그거 맞춰야지 산삼줄 죽여. 입에. 예? 뭔 돈이요. 돼지 돌려 돌아가는데. 사과. 사과가 딱 들어가야지 제격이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서 산삼주 받아요. 그 다음에 윤화보살님은 어느 돼지일까요? 어느 나라 돼지?
우리나라 돼지.
우리나라 돼지. 우리나라는 돼지를 빨리 안 잡아먹어요. 새끼를 이빠이 빼내고 다 늙었을 때 잡아먹어요. 이해 가시겠시요? 그래서 이렇게 두 분이 돼지관상이 나오는데 돼지관상 나올 때는 이렇게 웃으면 100% 돼지관상이 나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네네네.
아셨죠? 그래서 바로 두 분 다 욕심은 많은데 윤화보살님은 그래도 얻으려고 하는 욕심이 어디로 봐요? 이 관상법을 통해서 전생을 보는데 가장 핵심적인 게 바로 이렇게 할 때 얻으려고 하는 거 먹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어디를 봐야지 나와요, 그게? 입술. 입술이 아랫입술가 나와서 복 있죠. 그래서 바로 얻으려고 하는 욕심에 욕심돼지고, 보살님은 이렇게 나왔으니까 퍼주는 욕심. 남한테 퍼주려고 하는 욕심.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까 퍼주는 돼지. 예, 이거 공개할게요.
네.
유튜브에. 아셨죠? 그래서 나중에 죄송해요. <laughs> 정확하게. 요걸 봐야지 전생을 공부할 수가 있다는 거 아셨죠? 이제 들어가시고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아, 너는 뭐였구나, 너는 뭐였구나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전생을 공부하려면 동물의 한국을 많이 보셔야 돼요. 이해 가시겠죠? 동물의 한국을 많이 보시고 동물들을 많이 보셔야지 전생을 공부할 수가 있죠. 이해 가시겠죠?